주얼리의 모든 것!
주얼리의 모든 것!
금은방이선생 윤희!
비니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뭘 배우는 거죠?
자, 그대의 손가락만 피면 됩니다.
아, 제 손가락이요?
<laughs> 주위에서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손가락 어디에 뭘 끼는지에 따라서 의미가 있지 않느냐.
의미? 아,
근데 보통 우리 결혼 반지, 커플링 다 어디다 껴요?
왼손 네 번째.
네 번째. 왜?
어...
심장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변치 않는 사랑, 그런 의미가 있는 손가락이 네 번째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의미가 있는 반지를 끼실 수 있게 의미들을 좀 알아보려고 해요.
그럼 또 이제 낄 때 뭔가 의미 부여가 또 되잖아요.
음, 왼손부터 갈까요? 자, <laughs> 자, 이제 왼손은 보시면 새끼손가락이라고 하죠.
침 맞는 기분인데요? <laughs>
요 손가락은 변화가 있을 것을 앞둬서 소원 성취를 바라는
새해 끼면 좋겠다.
엄마님들이 자식 잘 되라고 끼시는 손가락이 새끼손가락이에요.
어,
나의 자식들이 잘 되기를 염원해서 아마 그렇게 하셨던 것 같아요.
수능이 다가올 때.
아기라는 소원 성취의 의미가 있고요. 왼손 네 번째! 아까 이야기했듯이 영원한 사랑.
응.
그리고 자, 가운데 손가락 뭘까요? 인간관계. 이제 인간관계가 잘 풀어나가고 싶고 뭐 사업에 있어서 조금 바이어들에게 잘 같이 이렇게 어우러 나가고 싶을 때 끼는 손가락?
음. 맞아요. 어.
내성적인 사람들이 껴야 되는 반지인 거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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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렇게
외향적이고
내성적인 사람. 예, 그렇게, 음.
도움이 될 수도 있네요.
외향적이기 위해서.
아무래도 관심이 가잖아요. 가운데 손가락에 반지를 끼면 봐도 예쁜데 중심에 끼니까 아무래도 그런 말을 좀 더 받아서 편안하게 이야기를 끌 수 있는 그런 의미 때문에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중심이니까 손에. 음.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검지 손가락 뭘까요? 두 번째 손가락은 뭐 이렇게 가르치거나 지시하거나 이거를 많이 하는 손가락이란 말이에요.
아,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방향을 나타내는 그런 목표 지향적인 여기 두 번째 검지 왼쪽에 낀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엄지 따봉.
따봉.
이거는 따봉은 뭐가 따봉인 걸까요?
<laughs> 최고야.
엄지척! 능력을 인정받는, 어, 그리고 목표를 한 것을 이제 이루고자 소망할 때.
음. 구독, 좋아요.
<laughs> 그래.
아시죠?
<laughs> 왼손은 그런 의미들을 가지고 있어요.
<laughs>
그러면 왼손에서 반지 어디 끼고 싶어요? 지금 의미를 총 보아하니.
저요?
음.
중지요. 왜냐면은 사실 인간관계를 잘하면 많은 것들이 따라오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인간관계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나는 능력자이고 목표가 뚜렷이 있고 싶으니까 난 엄지에 끼고 싶어.
이럴 때 자본주의 미소 지어주세요.
이제 오른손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어, 오른손.
오른손 엄지. 왼손하고 똑같아요. 능력을 과시하고 싶을 때, 목표가 이제 확실하게 있을 때.
음.
아까 얘기했듯이 왼손은 가르치는 손가락이라고 했잖아요.
네.
리더십, 명예와 재물 이렇게 상승시키고 싶을 때 끼는 손가락이래요.
어, 좋은데요?
돈 많이 벌고 싶고 내가 이렇게 명예롭고 싶다 싶으시면 여기에 끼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이게 리더십의 손가락이라고 말을 하는 게 가르칠 때 뭐 할 때 항상 보이는 손가락이라 그런 것 같아요. 이끌고 지시하는 손가락이어서. 그리고 이제 여기도 가운데 손가락. 어, 여기는 뭐라고 생각해요? 철학적 의미로는 어, 나쁜 기운을 막아준다라는 의미에서도 가운데 손가락이 한대요. 그리고 부를 축적하고 싶을 때 단순한 재물이 아니고 성공을 막 기원하고 갈망하는 사람들, 오른쪽 가운데 손가락입니다. 왼쪽에는 네 번째가 사랑이잖아요.
네.
오른쪽에 네 번째는 뭔지 아세요? 뭘까요?
이별?
아, 미련.
<laughs>
<laughs> 냉정함이에요. 냉정함과 이성적인 판단을 하는 사람으로 비춰지는 네 번째.
우와, 이성과 감성이네요. 딱 냉정한 판단.
좀 반대 의미더라고. 음. 오른쪽 새끼손가락은 엠씨 플로어님이 꼭 항상 하고 계세요.
맞아요.
실질적인 당장의 돈과 행복을 부르는 의미에서 항상 낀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아셨어요?
그냥 여기에 맞길래.
맞길래.
<laughs> 맞길래.
<laughs> 맞길래.
근데 의미가 정말 좋았습니다.
정말 좋은 의미예요. 그래서 반지를 어떤 손가락에 껴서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들 많이 물어보시는데 대부분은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오른손에서 수빈 양은 어떤 손가락에 끼고 싶어요?
음, 이번에는 모르겠어요.
어? 왜?
이번에요?
저는 여기 꼈잖아요. 요 의미도 나쁘진 않아요.
네.
재물과 명예를 높이 뭐 사고 싶어하는 그런 의미. 저는 근데 여기도 하나 더 끼고 싶네요.
네, 맞아요. 저도요.
<laughs> 여기.
<laughs> 사실상 돈 많으면 행복한 거 아닌가요?
뭐 행복이 돈의 우선은 아니지만 행복의 하나일 순 있으니까. 그러면 수빈 양이 다음번에 어느 손가락에 반지를 차고 오는지 지켜볼 거예요.
모든 걸 이루고 싶으면은 전부 다 끼면 되는 거예요.
아, 저 지금 그 생각했는데. <laughs> 실반지 링으로 마디 반지를 해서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안녕하세요. 언니, 저 목각 인형 된 것 같아요. <laughs>
이제 그날 그날 본인이 바이어를 만나서 성공을 시키고 싶다. 그 상황 판단에 따라서 조금 의미를 뭐 부여를 해서 숨은 의미가 있는 주얼리 연출법도 좋다고 봐요.
음.
저는 생각합니다.
만약에 제가 결정을 하는 데라면 오른쪽 약지에. 네.
냉정하고 이, 이성적인 판단을 해야 하니까. 맞아요.
음.
아, 저는 의미 부여하는 걸 상당히 좋아하는데요.
아유, 연애에서 의미 부여하지만 절대 안 된다. <laughs> 자, 그래서 의미 있는 연출법까지 오늘 유익했다고 봅니다.
평상시에도 이거 하나로 상대방한테 마음을 뭐 드러낼 수도 있고 유익한 정보였습니다. <laughs>
손가락별 의미를 알아봤는데 그것 외에도 이제 더 궁금하신 점 있으면 항상 댓글 남겨주세요. 다음번에는 그 자료를 통해서 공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댓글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